꽉 찼네, 꽉 찼어. 이게 늘릴 수 있으면 좋은데 못 늘리니까.
지금은 늘릴 방법이 없네. 이걸 틀어주는 이유가,
아, 저 옆에도 헛집을 달았네.
그 세력이 참, 여름 이 정도 되면 참. 원래 이걸 다 끌고 줘야 되거든. 시간이 걸리더라도.
이 통 여왕을 잘해야겠네, 뭐. 아닌가?
뭘 잘해.
잘 왕대를 달아가지고
그래, 우리 봉장에서 아주 내 봄 돼 봐야 알아. 이래도 내 봄 돼 봐야 알아. 내 봄에 보고 세력 제일 좋은 놈 가져야지. 그래도 산란 해놨나 봐. 참.
열심히 일하네.
참 대단하다.
허.
이래다가 이제 깍 찼는 데다가 이래 산란 해놨으니 군사가 얼마나 많노.
그럼 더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뭘.
개상을.
그러니까 개상 올리면 되는데 개상 세력이 약한 거는 반상보다 뭐하다 그러잖아.
이건 세력이 셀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이거는 세력이 개상 올려봤자 이게 개상이 몇 장 올릴 것 같아. 한 석 장, 넉 장밖에 안 되잖아.
4장? 예.
개상 석 장, 넉 장 그거 약한 거지. 개상도 한 8장 꽉 차버려야 돼. 이 가지고 세력 좋다고 해놓으면은 <clears throat> 겨울에 관리를 왜 할래?
그럼 얘는 그냥 냅둬야 돼요. 이렇게 좋아도.
그렇지. 응. 이대로 안 되면 나무집에 쳐들어가던데 그만하지. 이 꿀 뜰 때 이래야 되는데.
<laughs>
꿀 뜰 때 이래 돼야 정말 대박 터지는데.
되겠지 뭐. 이 정도면은 3단까지 못 올라가요.
3단 개상 잘하면 그래 될 줄 몰라. 아예 징검다리로 막 축축 흐르잖아.
하.
이게 왕대 찾는 거야. 산란을 해놨지. 봉판 아니라.
꿀장은 이게 반짝반짝하고 봉판을 이렇게 덮어놓고.
요거는 꿀파이고, 표시가 나지? 요게 꿀 덮어놨는 거야. 요게.
모르겠는데. <laughs>
요 겨울 양식 하려고 요 꿀 덮어놨고. 이 처음 봐고 뭐 좀 보면 알아. 이건 막 꿀이고, 꿀 덮어놨는 거.
여긴 알이 없네, 그 뭐.
아까 알리 있잖아.
아, 있었어요?
응. 두 장 있었어. 요런 게 알인데, 아까 요 덮었는 게 요 장에 많았어. 요거는 세력이 좀 약해. 그래도 이 벌어 가지고는 월동이 충분히 될 수가 있어. 군사가, 뒤에도 요 군사가 많잖아.
그럼 여기 거를 이쪽으로 안 넘겨줘도 돼요?
그게 왜냐 하면, 원래 요 군사가 많으면 요 사양기 뒤에 벌이 요 많이 붙어.
많은데. 네.
그 많은 이제 이걸 빼가지고 이 안으로 했는데 지금 봐가지고는 군사가 없잖아.
아직은.
그렇게 내 이래 붙여놨다가 여 많으면 여코 해.
희한하네.
어?
희한해요. 지금 얘들이 장원벌에서 태어난 거예요? 아니면은 아직 장원벌로 바뀌고 있는 상태인가요?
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부 장원벌로 봐야지.
아, 이게 다 장원벌이라고?
장원벌. 2세, 3세가 막 나와가 막 하루 3천마리 태어나면 막 이거 다 죽고 교체를 해가 이제 어느 정도 월동하려고 막 월동 군사가 이제 마구 장원벌 다 돼.
오.
이게 마구 장원벌이야. 새끼들. 요 알판 아니라.
여기가 숯벌방인가, 그러면?
이거?
네, 아닌가?
아니래.
그냥 덧집이에요?
응, 그 집에 숯벌방은 이따 내가 딱 해줄게. 지금 잘 없어.
숯벌 없죠, 이제 요즘에.
있긴 있는데, 그건 뭐 일도 안 하고, 씨, 먹이 이어봐봐. 완전 봉판 아니라.
그럼 여기는 있다.
응.
여왕이 있다.
안 봐도 무조건 있어, 이게. 여 마구 봉판 아니라. 이 새끼들 지 데가 없이 이틀만 해.
이거는 세력이 좋네요, 여기는.
그래.
5장 벌이네, 여기는.
이 정도면 월동 실컷 난다니까.
이 많아야 병도 잘 안 오죠. 이게.
그렇게네. 많으면은 뭐 별로 신경 쓸 게 없는데 적으면은 합봉해야 되고 그것이 암만 해도 애물단지라. 이어도 바다 산란했잖아.
아들은 머리 박고 있는 애들은 뭐 하는 거예요?
꿀 먹잖아.
아, 꿀.
<laughs> 대가리 채화가 여왕 시커먼 여왕 아니래.
맞네. 배가 기네.
그지? 색깔 이름을 잘 모르겠지?
아버지는 잘 찾네. 네. 좀 까매진 것 같아, 벌이. 장원벌은 좀 까만가? 좀 커진 것 같기도 하고.
약간, 크고, 까만 것도 있고, 노란 것도 있고, 그래, 장원벌도. 이게, 검은 게, 이런 게 좋아. 수면이 좋고.
일반 벌에 비해, 꿀벌에 비해 몇 배 뜬다고요?
한 배 반.
한 배 반이면 1.5배면은.
이게 대단한 거야.
근데 요는 세력이 좋은데 왕대를 안 달았네. 뭐 그런 게 다 다르네, 통마다 이게.
그렇게 벌 상태는 왜 설명을 할 방법이 없는 게 다르기 때문에 설명이 안 돼. 그 자꾸 <clears throat> 귀찮아도 둘 다 봐야 된다는 거야. 들어가 배우는 게지 뭐. 스승이 제자인데 가르쳐주는 건 한계가 있잖아, 그지? 벌이 다 똑같으면 고려하면 얼마나 하기 편해. 세력 좋지. 5장 벌인데 뭐.
이 장원벌은 좀 덜 사나운가? 더 사나운가?
더 사나와.
더 사나워?
근데 뭐 내사 보면 뭐 그것을 그거 같더란 말이지. 자기 키우기 달달라. 왜냐면 내그치 이래 훈연기를 이래 하면은 야들이 이제 막 정신없이 꿀 먹으러 가는데 훈연 안 하고 그냥 생판으로 하면은 스트레스 억지로 받아.
오, 야. <clears throat> 벌써. 야, 싸납다, 이거. 이 통이 좀 사나운 것 같아요.
사나웠거든. 사납지? 요 반짝반짝 끄는 게 이게 막 꿀이래. 요 반짝반짝 끄는 거.
위에 있는 거는 알이고.
아니래. 위에 있는 거는 꿀을 이제 선풍을 해가지고 겨울에 뭘라고 덮어놨다.
또 틀렸어.
이거는 덮어놨는 게 이거는 꿀 요게 밑에 요게 산란.
이게 꿀. 여기 알, 꿀.
요 왕대 달아놨네 봐봐.
눈이 좋아야겠네. <laughs> 눈이 좋아야겠어.
응? 그게네 눈 좋아야 돼.
됐다. 그럼 까놓으면 야들이 또 이걸 먹나? 보야지를. 여기 또 왕대, 왕대.
안 먹어도
여기도 있다.
이게 밖으로 야들 요래 놓으면 이거를 밖으로 다 물어내.
없애줘야지.
이래 놔도.
와, 너무 많이 나오는데.
어?
<clears throat> 벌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.
지금 날이 좋겠네. 봐라. 얼마나 많이 해놨노?
요는 여왕벌이 좋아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?
그치, 새끼를 많이 치려면 그래도, 그치, 왕이 더 빠르게 있겠네.
여왕벌이 좋아야 되네. 요건 꿀.
응, 요거는 꿀, 요거는 저거.
<clears throat> 왕대. 왕대, 아, 이게 주고 있네, 지금. 뭔가 로얄젤리 주고 있네.
응.
얘도 이 왕대 아닌가? 아닌가?
이건 아니고, 저 집이고. 아유, 왕대 잘 찾네.
예, 잘 찾죠.
누가 또. 화분은 여왕이 먹인데, 새끼 놓을 때 화분이 필요하지. 월동하는데 화분 필요 없잖아.
그럼 뭐 먹고 살아요?
꿀 먹고 살지.
꿀. 꿀이 없으면은 넣어줘야 되고.
근데 꿀이 하면 이래 저장해 놨잖아.
예.
이게 월동식량이야. 요 여왕 있잖아, 이거.
저걸로 날 수 있어요.
이걸로 날씨. 그러니까 내검하고 내일이나 이거 사양을 한 번 더 한다. 그 월동식량. 내일이나 뭐 이따 저녁 한 번 줘보면 끝. 그래 놓고 다음에 내검할 때 저거 빼보고 격리판을 갖다가 설치해 본다고. 이래도 벌 좋잖아. 응? 말고 살람 참 낫잖아. 저도 하면 날이 추우기에는 겨울 준비하려고 신기하잖아. 이거 꿀 봐라, 이거 막. 아이고. 지금 뭘까 하면 저래 꽉 채워놔보고, 이 새끼들 저거. 이까지 찼잖아, 마마. 아이고, 이건 더 하다, 씨.
와, 꿀이 막 튀어나왔네?
응.
욕심쟁이네.
응. 욕심 많지?
그 안은 뭘 그래 많아요, 거기.
어?
꽉 찼어, 이제 거기. 이렇게 하면 한 장이 늘었네.
어. 어. 이래서 이제,
둘, 넷, 여섯 장 버리네. 어휴, 싸납다. <clears throat> 내검 할 때 많이 쏘이죠?
뭐, 별로 안 쏘여. 이거 싸봐야, 이거 뚫고 들어봐야, 이거 살이 안 파도는데 약간 따끔하고 심하고. 이거 면역대 놓으면은,
와.
이거 7장이네.
보통,
면역되면 모기처럼 돼요? 그거보다 나쁘죠?
아니, 모기는 뒤가 간지라 못 사잖아.
예.
이거는 한번 쏘면 그때 따끔하고, 개안해.
난 이거 며칠 가던데.
이거는 아주 처음이래,
한 일주일 가던데.
그렇고, 숙달만 되면은 효용 맨손으로 한대, 뭐. 쌓이도 뭐, 그렇다고 뭐, 장갑 찐다고 안 쌓이고 맨손 한다고 그런 게 아니고 똑같이 쌓여야 하는데, 장갑 찌면은 벌침이 손에 안 들어가잖아.
와우.
맨손으로 벌침 가만히 놔둬보면 안 빼면 막 파고 들어가는데, 그걸 잘 키웠지?
<clears throat> 알이 없노, 아직.
왜 알이 없어?
봤어요?
여기 있잖아.
아, 그거 조금만 있어도 있는 거예요? 알이 며칠만 할게요?
요게 여왕이 되려면 16일,
1벌은?
21일.
21일.
그래 하면 이게 장원벌로 세대 교체가 다 됐다고 봐야지. 이 알 있잖아.
있네. 알 많네.
그러니까.
야들은 방금 태어났는가? <laughs> 그런 건 모르죠.
어? 뭐?
방금 태어났는지 좀 오래됐는지.
아,
와, 너무
이게, 요, 막으려 그러면 한 5일 있어야 돼. 요게 막았는 건 5일 이상 된 거야.
프로폴리스 3일 먹고, 아니, 로얄젤리 3일 먹고 5일 되면 막아보래.
그게 요 안에 여러 보면은, 막 요래 막, 좁쌀만한 게 딱 요래 있어. 그게 첫날 태어난 거고, 이튿날 되면 약간 C자로 구부되고, 3일 되면 여기 정상으로 C자 되거든. 그걸 딱 빼가, 이 중기에 해야 이제 그게 여왕하기 만들기 좋아. 내내 여왕 많으면 될 거야. 이제 뭐, 군사만 많으면 막 여왕 이상 뭐, 마음대로 여우면 되는 거야.
그러면, 와, 저 넘치는 거 봐라, 저. 이래 되면 뭐 해야 돼?
이럴 때는, 어?
<laughs> 이렇게 많으면 어떡해. 와.
아구 따가라, 이 새끼야.
이건 꽉 찼네요, 그러면은.
이래 되면 이건 뭐,
여기 또 왕대가 없고 이렇게 꽉 찼는데.
이게 월동 나는데 끝내주는 놈들이겠지. 이런 걸 좋다. 응? 군사 많지.
네.
산란 잘해놨네. 산란에 보이지?
네, 보이네.
아이고, 여기도 벌이 많다요.
잘 키우셨네.
그 요래야 돼. 욕심만 해가 많이 크라고 막 사양은 많이 하고 먹이를 많이 주고 해보면 야들이 사람도 배부르면 일 나잖아.
음,
그 식으로 적당하게 열어봐가 좀 해줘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그게 기술입니다.
음. 추워질수록 이게 내검을 늦게 해야겠네. 야들이 추우면은,
그 아침에 내검 잘 추우면 내검 안 해. 근데 날 저래면은 월동 식량 주고 딱 해보면 내검 할 일이 없어.
야들이 이게 벌통 열어볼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는다 하던데.
그렇죠.
하, 절로도, 왜 다 절로 갔지?
여기는 꿀이거든.
아, 밤을. 와. 야도 한 개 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뭘 한 것도.
옆으로.
아니, 이거를, 여기가 지금 벌이 더 많잖아.
예.
이 많은 놈을 안으로 엮고,
음.
많은 놈을 안으로 엮고, 이거는 가로 붙여보고, 이러면 벌이 둘, 넷, 여섯, 일곱 장 들어간다. 그래가 며칠 있다가 월동 그 식량 주고 내검 한번 할 때, 요 이빨에 붙은 요걸 옮겨보고 덮어보면
있네.
살을 많이 났잖아.
음.
별 좋지?
예. 안 좁나?
어?
좁지 않은가? <laughs> 저렇게 많이 붙어 있으면.
지금 압축을 해야 돼. 여름에 더울 때는 집을 넓혀야 되고, 추우면 우리도 쪼그라들면은 찌시게 해야 되잖아.
예. 예.
그 지금 어쨌든 동 촘촘하게 가지고 뭐 압축을 해야 돼.
벌도 잠을 자요?
그 월동 잠자지.
네, 밤에 자는가?
뭘 따면서.
맹 자겠지?
안 들다 보면 뭐 안 하면.
곤충도 자겠지. 꿀 먹네.
<laughs> 죽은 살도 먹어, 먹으니.
예.
자. 지금 여기는 산란이 없잖아, 그지?
예. 여기는 뭐예요? 놀이터인가?
요게 산란했는 거거든.
음,
요게, 이 새끼들 요 다 해놨다고.
어, 음,
이거 다 막았던 게 새끼가 태어나고 이제 남았는 거야.
헐, 많대. 후.
이거는 다 터졌잖아.
아, 이게 알 있던 데인데.
응, 알리던 데인데 한 다 터지고 몇 개 없잖아. 그게 벌이 지금 이만큼 많어. 이거 봐라. 마구 알렸던 거 다 있잖아.
음, 나 이게 오, 맞네.
요거 여왕 아이가. 응.
여왕이 이거 또 알러로 왔구나.
이 산란했는 것만 있으면은 여왕 못 찾아도 안 봐도 여왕이 있고, 이 산란이 없으면은 여왕이 없어.
예, 예.
여봐 하면 요 싸잖아요.
어이구, 어이구. 그러면 이제 여왕 찾았으니 안 해도 돼요?
아니, 여왕 찾을 일 없어. 왜 찾을 일이 없나 하면 아까 그 주고 산란이 없으면은, 산란하는 게 있으면 무조건 여왕이 있고, 없으면은 여왕이 없어.
여왕 안 찾아도 돼? 예.
암만 찾아도 헛바야.
그럼 뭐 봐야 돼요?
그건 엎어야지.
응? 엎어?
여기 지금 산란하는 게 없잖아.
예.
그러면 요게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아니라, 그지?
예.
일곱 개를 다 디벼 봤는데 산란하는 게 한 개도 없다.
예.
그럼 그거는 무조건 여왕 없어. 딱 봐가 산란을 몇 개라도 해놨다 싶 있으면 여왕이 있고.
안 봐도 되고, 여왕 안 찾아도 되는 거네.
처음에 그놈의 여왕 찾느라고 내가 막 시간 다 잡았는데 여왕은 찾을 일이 관계없어.
음.
산란만 잘 해놨는 거 관계돼. 요네 이게 꿀장이 했거든.
예.
꿀장을 갖다 붙여놨더니 계속 꿀 먹고 일로 채우긴 해갖고 이제 이게 내일이나 이래 사양 주고 하면 이 뒷장을 빼야 돼.
음.
이게 프로폴리스이라, 이게.
그거는 뭐 그냥 놔두면 생기는 거잖아요.
연아 덮어놨잖아.
예.
그러면 이제 날이 춥고 이제 겨울 되면은 그냥 이것만, 현 것만 하고, 이거는 띄가지고 놔뒀다가 이게 비비면 이게 프로폴리스라고.
음. 이거 토봉은 안 된다 카던데.
토봉은
양봉만 이게 프로폴리스가 나오는 거예요.
이래 할 수가 없어. 요게 뭐라 하면은, 왕대가 여기, 요 왕대라고. 요서 이제, 지금은 아주 안 그렇지만은, 요 왕대에서 여왕이 요 태어난단 말이에요. 그걸 잘 봐야 돼. 딴 거 없어.
알이 있나 없나. 여기 왕대 있네.
이거 봐라, 그래.
이게 없던 게 이게 달린 거예요?
그래.
땅콩같이 생겼네.
이게, 요 로얄 젤리라니까, 이게. 이따가,
어이구야.
요게 로얄 젤리라고.
됐어, 됐어.
요걸 파괴를 해줘야 되지, 안 그러면은, 많이 나가지고. 이것만 아니면은, 들어볼 일이 없지. 내가 요 일주일 만에 그만해져 버렸다, 카이.
저게 좀 이따가 보면 이제 새로운 여왕이 태어나고.
그 둘이 싸워가지고,
근데 여기는 알이 없는 것 같은데. 아, 있나?
이거 있잖아요.
이건가? 아, 있네.
있잖아. 요도 왕대 있잖아요. 요. 이런 걸 꺾어줘야 된다.
왕대가 이제 세력이 커져가지고 나가려고, 요것도 왕대 아닌가?
맞아.
요렇게 좀 이렇게 찌부러줘도 다시 이렇게 만들어요, 아들이.
저거가 다 알았어. 복원을 다 할 수 있어. 이거는 빈 소비장을 내가 뒤에 이어놨다. 이거 꿀이 아주 있는데 많이 먹었네. 내가 이걸 안 오고 이 사양을 안 한다고 이거 다 파먹으라고. 많이 먹었더만.